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여호수아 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 악삽과 및 북방 산지와 긴네롯 남편 아라바와 평지와 서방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서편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산지의 여부스 사람과 미스바 땅 헤르몬산 아래 히위 사람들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민중이 많아 해변의 수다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붙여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불로 그 병거를 사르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졸지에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 고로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쫓고 동편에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쫓아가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불로 그 병거를 살랐더라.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불로 하솔을 살랐으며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취하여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여호와의 종 모세의 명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건축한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 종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무릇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하나도 행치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남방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의 산지와 그 평지를 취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라. 그 모든 왕을 잡아 쳐 죽였으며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과 싸운 지는 여러 날이라. 기브온 거민 히위 사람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쳐서 취한 바 되었으니 그들의 마음이 강팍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로 저주받은 자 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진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 성읍들을 진멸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 안에는 아낙 사람이 하나도 남음이 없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약간 남았더라. 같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말씀대로 그 온 땅을 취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별을 따라 기업으로 주었더라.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하고 있는 가운데 이제 남부 연합군은 이미 다 정복을 했고요. 오늘 본문에는 가나안 북부 쪽에 있는 그 연합군들과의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남부 연합군이 패했다라고 하는 이 소식이 북쪽에 있는 하솔왕 야빈의 귀에 들어가게 되지요. 그러자 하솔왕 야빈은 주위에 다른 왕들에게 사신을 보내고 또 가나안에 거하는 여러 족속에게까지 사신들을 보냅니다. 사실 북쪽에 있던 이 하솔왕 야빈은 바로 갈릴리, 하솔이라고 하는 지역은 갈릴리 호수 북쪽에 있는 지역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성읍으로 여리고의 스무 배 정도의 규모이고 지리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가장 중요한 요충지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죠. 그랬기 때문에 하솔왕 야빈은 그 다른 주변에 있는 나라에 있어서 족속들에 있어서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잠시 언급하고 있는 부분이 십 절 말씀인데요. 십 절에 보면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북쪽에서의 모든 나라의 머리와 같은 역할을 했던 이 바로 하솔 왕이 남부 연합군이 패했다는 이 소식을 듣자 주위에 있는 왕들에게 사신을 보내어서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 내용이 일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및 북방 산지와 긴네롯 남편 아라바와 평지와 서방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서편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산지의 여부스 사람과 미스바 땅 헤르몬산 아래 히위 사람들에게 사람을 보내매 했습니다.
주변의 왕들, 그리고는 구석구석에 있는 북방 산지, 평지, 그리고 동서편 해안 쪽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사신들을 보냅니다. 그리고는 수많은 병사들을 모으죠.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에 보면은 그 숫자가 너무 많아서 해변의 모래와 같았다. 그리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전쟁을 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병, 결국 발로 뛰어다니는 정도였는데 그들 동맹군들은 말과 병거가 그렇게 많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압도적으로 큰 차이가 있는 전쟁이었습니다. 이런 열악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두려워 말라. 지금 눈에 보여지는 것, 그리고 지금 그들에게 나타나, 나타나 있는 것들을 본다면 이스라엘에게는 아마 승산이 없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가장 큰 변수라는 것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이 전쟁에 하나님이 개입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자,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싸우자 결과는 완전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말도 병거도 없이 그저 발로 뛰어다녀야 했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군사들, 그들이 해변에 모래같이 많은 하솔왕 야빈과 연합군들을 진멸하게 되는 놀라운 승리를 얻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전투를 하게 되면 준비해야 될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꼭 준비해야 될 것 중에 한 가지가 자신의 병력이 얼마나 되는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무기는 어느 정도인지 이걸 파악하는 것이고, 그리고는 상대방의 병력도 파악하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어떻게 전략을 세워서 공격할지, 어떤 전략으로 방어를 할지가 나오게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준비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 하면 바로 마음의 준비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음의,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의 준비인 것이죠. 그래서 전쟁을 할 때면 모든 것을 다 준비한 이후에 전쟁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병사들의 사기를 북돋아 주는 겁니다. 사기를 불어넣어 주는 것을 하지요. 그래서 병사들의 마음에 있는 그 두려움을 떨쳐버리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앞에는 말과 병거로 무장한 해변에 모래같이 많은 연합군들이 있습니다. 어느 누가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때 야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은 그들에게 격려의 말씀이고 승리에 대한 확신을 주는 말씀이었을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잠깐 생각해 볼 것은 혹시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듣는가를 잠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은 언제까지 내가 반복을 해야겠냐? 언제까지 내가 너희들한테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을 계속 해야 하는 거니? 이 정도 내가 너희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했다면 이제는 좀 알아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는 없겠니? 라고 하는 말일까요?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와 함께 하심, 수없이 많은 경험과 체험을 했고 또 약속의 말씀을 듣고 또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떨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좀 답답한 심정을 가지고 제발 좀 두려워하지 말라니까, 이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일까요? 성도님들께서 어린 시절 부모로부터 많이 들었던 말 중에 이런 말씀이 있을 겁니다. 차 조심해라. 많이 들으셨습니까? 그리고 조금 우리가 성, 장성하고 나면, 그래서 운전을 하게 되면 운전 조심해라 라는 말을 많이 듣죠. 근데 부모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이 혹시 너 언제까지 내가 차 조심해라는 말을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들려주신 분이 계십니까? 아닐 것입니다. 부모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차 조심해라, 운전 조심해라 하는 말을 들으면서 우리가 느끼는 것은 부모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가, 그걸 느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말은 계속하는 게 좋은 것입니다. 사랑이 들어가 있는 말이니까요. 이런 말은 계속 들으면 또한 좋은 것입니다. 사랑을 듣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누군가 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아, 지금에 와서 생각해 보니까 차 조심해라, 운전 조심해라 말씀하시던 그 어머니의 목소리를 참 듣고 싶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공부해라. 이 말은 부모님이 아무리 사랑을 가지고 말을 해도 이게 그렇게 잘 안 들리잖아요. 그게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솔직하게 우리가 부모의 입장에서 생각해 봐도 자녀들을 향해서 공부해라 말씀을 할 때 막 뜨거운 사랑을 가지고 말을 하기보다는 어이구 좀 공부 좀 하지 이런 마음, 조금은 속상하고 좀 답답한 마음을 담아서 자녀들에게 공부해라 말을 한 경우가 많아서 그런지 자녀들도 아마 전달되어지는 그 말을 통해서 조금은 불편하게 받아들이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을 좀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공부도 그렇고, 아, 공부는 부모나 자녀에게 아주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전문가들에게 맡겨두고 우린 다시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시는 이 말씀에서 우리가 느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를 향한 사랑이 담겨 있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니까 그렇죠. 우리의 연약함도 더 잘 아시고 우리가 두려워할 것도 걱정이 많을 것도 더 잘 아십니다. 우리를 가장 잘 이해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너무나 잘 아셨습니다. 그들은 수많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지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았지요. 또 수없이 많은 약속의 말씀을 듣고 또 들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현실의 가운데서 찾아오는 크고 작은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 그들은 또다시 두려워했고 무서워했고 걱정하며 근심하며 끊임없이 애굽으로 돌아가자 외쳤고 옛 모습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연약한 모습, 그걸 하나님이 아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은 이스라엘만의 모습이 아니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들의 모습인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위로와 힘과 용기도 주시고 크고 작은 하나님의 일하심들도 경험하게 해주셨죠. 그러나 여전히 힘겨운 상황이 우리에게 또 닥쳐오면 우리는 또 다시금 두려워하고 또 무너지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을 우리는 맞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더 많이 들어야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위로의 말씀, 용기와 격려가 되는 말씀을 그래서 우리는 더 많이 들어야 하는 것이죠. 날마다 들어야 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그래서 우리는 가까이 하기를 또한 힘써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 그리고 용기의 말씀을 붙잡고 골리앗같이 다가오고 있는 이 세상으로 우리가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입니다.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늘 부족하고 연약함이 가득한 저희들이지만 끊임없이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고 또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말씀 앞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있는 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만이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만이 우리의 참된 길이 되고 위로가 되고 용기가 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 많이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음성을 더 많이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약속의 말씀, 위로의 말씀, 용기와 격려의 말씀을 더 많이 들어서 우리가 그 말씀 붙잡고 하나님과 함께 세상에서 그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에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 세상 가운데 부족하지만 저희들을 통해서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사랑 많으시고 우리의 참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